먹으면 될 듯? 쪽쪽쪽쪽쪽쪽쪽쪽쪽쪽쪽쪽. 이게 마법명사수가 적용이 안 된다는 소문이 있었거든요? 한번 가볼까요? 한번 가봅시다. 그러면 적용 안 되면 뭐 지는 거지 뭐. 지는 거야 해골물인 거지 뭐. 실험지 갑시다. 오케이 오케이. 그니까 나도 적용 안 될 것 같긴 해. 지금 빵이거든요? 오케이. 안 되면 15선에 치죠. 아니 그건 또 아니야. 이제 나중에 평타만 때릴 때 있어요. W cool 안 돌아서 평타만 때릴 때 있으니까 이제 그때 노리면 되지. 내가 두 개 먹기? 적용이 되는데? 적용되는데? 님들? 님들 이거 적용됨. 자, 실험지 완벽하게 성공했습니다. 그러면 아시겠죠? 나이스. 잡았다. 오키도키. 좋습니다. 아, 근데 좀 개사기 같긴 함. 내 생각에도. 너무 사기긴 한데? <laughs> 성공하면 우승, 실패하면 쏘는 아닙니까? 이러면 이제 체력 60일 때랑 탈락 위기일 때 이제 추가 능력치 모르를 얻습니다. 그러면 공격 속도가 훨씬 중요하니까 광전사를 갑시다. 광전사를 가서 마법 명사수를 지속적으로 적중시키고 거기다가 이제 마지막으로 룬조각기까지 딱 가주면서 우리가 봤었던 그 쾌감, 쾌락 다시 한번 느껴봅시다. <laughs> 잘 봐보세요. 적용되니까. 근데 얘는 1300 넣었네. 나는 800 넣었는데. 근데 어차피 뒤로 갈수록 내가 더 세.
시작하세요.
오, 나이스. 빠져줍시다. 내가 잡을게요 이건. 전판 1엘 아니구나 너. 오케이. 한 번 막았고. 아하하하. 안 되죠. 잡고 싶지. <laughs> 잘 잡혔네요. 좋습니다. 일단 돌려줄게요. 슛! 한 번 더. 아, 사신의 대가? 이건 괜찮거든요? 일단 황혼끝자락 돌리고 룬조각기 안 나오면 그냥 사신의 대가 아니면 용의 심장 갑시다. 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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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근데 이거 사신의 대가 갑시다. 그리고 사신의 대가도 적용이 되기 때문에 마법명사수 플러스 사신의 대가 두 개 다 적용됩니다. <laughs> It's not good.
못 가게. 아우! 아, 잠깐만, 이거 잘못 실수했다. 아, 이번 판 왜 이렇게 실수가 잦지? 나이스. 하나 내가 먹게. 그래도 이겼네요? 촉! 나이스. 아, 잘해볼게. 미안하네. 쏘리, 님들. 근데 뭐 어떻게 할 거야. 자폭 갑시다. 왜 이렇게 긴장해 있어, 벌써. 어디 갔냐? 야, 뭐야, 이거. 쪼이는 거야? 와? 그럼 어떡해? 노공? 빨리 처치해야 될 듯? 나이스. 여기다가 프리즘 다음에 가고요. 일단 마법사 돌립시다. 그렇게 원하던 모렐로미컨 가지고요. 여기다 라바돈까지 가줄게요. 이러면 됐죠? 이러면은 뭐 서로 양쪽 다 만족할 듯. 아, 오케이. 이제 필요한 거는 뭐 내셔 이빨 정도? 이거 하나 가지고 우리 프리즘 아이템을 한번 먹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집시다. 명사수 26,000이요. 26,000 <laughs> 나왔습니다. 예. 어떻게 됐냐? 안에 들어있는데? 뭐지? 나 이거 터트리는데? 아니, 잡을 수 있나? 와우. 와우, 지리는데? 개 잘하는데? 내가 제껴줘야 돼, 여기서부터. 이거 그냥 행운 팍팍 갑시다. 자폭 안 쓰는 게 낫다. 아, 오케이. 자폭 쓰지 맙시다, 그러면.
잡았고요 일단. 나이스. 어우, 좋습니다. 이게 먼저 때리면 주스 준다고 그러더라고요. 나는 무슨 데미지가 올라가는 줄 알았어. 아이씨. 이거 왜 블라디야, 너가 왜 먹는 거야 저거를. 넌 필요 없잖아 저거. 여러분들 가야겠죠? 가야겠죠? 나는 양손잡이야. <laughs> 가보입시다. 자, 가보고 이거 팔고 당혹 갑시다. 당혹. 오케이 오케이. 걱정하지 마세요. 양손으로 여러 번 가자 보여줄게 진짜. 가능해 가능해. 님들 긴장하지 마. 오케이? 올 수 있어 너네? 자, 일단 여러 개 먹어줍시다. 한 번에 여러 개 먹기 가능하거든요? 아지르가 이게 제일 좋아. 맞았고? 안 보여. 레전드. 쪼쪼쪼쪼쪼쪼! <laughs> 11,000! 모피읍까지? 아! 우리 무료교환권 있었지? 두 개 먹읍시다. 물리관통력하고 무력파편 <laughs> 먹었거든요? 여기다 구인수까지 가주면서 데미 좀 펌핑합시다. 아, 니마 못해도 되죠? 못해도 그냥 재미로 하면 되잖아, 그죠? 재미로 하면 되잖아. 이렇게 가면 안 보이냐? 저기 숨어있는데? <laughs> 때리고 싶은데 쟤? 뭔가? 딴 데 갔어 쟤. 안 보여. 레전드. <laughs> 촉촉촉촉촉촉 촉촉촉촉촉촉촉. <laughs> 아니 근데 이거 병사가 필요가 없어. 병사가. 어? 조트야 조트. 여기다 이제 전환 프리즘까지 슛! 정신결속. 아, 좀 안 좋긴 해 정신결속은. <laughs> 미친 새끼인가 이거? 아, 준내 웃기네. 아, 오케이 오케이. <laughs> 오케이 오케이. 어.
교전 시작!
<laughs> 꺼져! 이거. <laughs> 아, 레전드 레전드. 아, 오케이 오케이. 도망칠까? 나 도망칩시다. 미안해요. 나 도망칠게. 엥? 밀었어 내가. 어때? 촉촉촉. 아! 촉촉촉촉촉촉촉촉촉.
쭉쭉쭉쭉.
멋진 완승입니다.
<laughs> 아니 개재밌는데? 아 님들 이거 어떡함? 너무 재밌음. 아니 <laughs> 너무 재밌어. 프리즘 하나 더 슛! 슛! 오케이, 룬조각기까지! 미쳤다! 야, 룬조각기 나왔어! 개꿀띠! 여기다 공속파편 하나 더! 딱 하나 세워놓으면 끝나요. 어디 갔어 얘야? What? 영역만 먹으면 될 듯? 쪽쪽쪽쪽쪽쪽쪽쪽쪽쪽쪽쪽.
바위게 팀이 라운드를 가져갑니다.
<laughs> 마감 갈게요. 공격속도. <laughs> 공격속도. <laughs> 주문력 같고요. 이거는 마관. 여기다가 힘의 주소까지. 야, 마관 좀. <laughs> 자, 공격속도 6.7. 네, let's go. 쪽쪽쪽쪽쪽쪽. <laughs> 야, 이거 죽냐? 제발! 하, 그러지 마! 살아줘! 나이스. 예. 너무 좋고. 오케이, 오케이. 좋아요, 좋아요. 개꿀띠? 쪼쪼쪼쪼쪼쪼쪼쪼. 안 돼! 제발 이겨줘! 나이스! 이기긴 이겼다. 지냐? 오키도키. 와, <laughs> 다행이다. 그웬님! 좋았습니다. 막판 좋았습니다. 오케이, 오케이. 아, 그래도 이겼잖아, 한 잔에. 13만. 15,000. 오키도키. 오케이, 오케이. 그웬 캐리 인정. 그웬 캐리 인정.